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여기는 남해에 위치한 아름다운 독일 마을입니다. 저 아래는 장독이 보이고 그리고 남해의 푸른 바다가 펼쳐졌습니다. 먼저 고생하고 수고한 여러분들 덕분에 우리 모두가 지금 이 자리에서 독일 관광마을을 할 수 있도록 사랑의 은혜를 펼쳐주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모든 영광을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드라마 환상의 커플과 인기 버라이어티 1박 2일을 통해 독일 마을에 소개되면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.
오케이.